아, 저 못 참겠어. 계속 말 안 하고 있어도 계속 저것만 타고 댕겨.
뭐, 뭐 하고 있는데 쟤.
테크 다 뺐다고.
제가 다 필요. 아니, 그 말고 딴 거 좀 달라고. 집에서 가져와봐. 아니.
없어.
<laughs>
보이는 게 없어 우리 지금. 잘못 지었다.
아, 이거 문제가 저격이 안 되네 이게. 아씨, 저격할 저격을 할 포인트가 없어. 오, 야, 와이번 온다, 와이번.
아!
오씨, 개쎄 개쎄 개쎄. 오케이. 어, 와이번 와이번 개피, 와이번 개피에요. 와이번 개피, nice. 와이번 컷.
나이스.
어, 저 저 저 저 쟤 지금 테크 테크 한 장, 테크 한 장. 어, 야, 어, 야비 쫓아간다, 야비 쫓아간다. 야, 니가 끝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올라가. 좀, 좀 약한 구간 없어?
자,
너무 정면으로 가지 말고 제일 없는.
집 위에 캐찰, 저 캐찰. 집, 집 쪽에.
어?
이거지.
쪽에.
어, 그러네.
없는구만.
어, 야야야야, 캐쳐 온다.
어, 어, 대박이다.
아씨, 나 이거 저격 안 들고 왔는데. 아씨.
빨리 가, 빨리 올라가. 아, 떨어진다. 씨.
아씨, 나 떨어진다. 아씨. 야야야, 너 가만히 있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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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있어야 돼. 어, 야야야야, 적개찰 적개찰 적개찰.
어, 감염될 것 같다, 저거.
어이씨.
아, 뭐야, 뭐야.
아이 미친. 아씨, 야, 싸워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싸워야지 어떡해.
어, 질것 같은데, 아.
어, 나, 나 기수 쏘고 있어, 기수 쏘고 있어, 기수 쏘고 있어.
와.
어!
아, 나 말고 저기 있어.
<laughs>
나 말고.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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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게, 내가 탈게, 내가 탈게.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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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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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nice.
공격하고 있어, 공격하고 있어.
빨리, 빨리, 캐찰 컷!
오케이, 나이스. 지금 위에서 나 지금 저격 쏘고 있거든.
Nice.
근데 우리 우리 베이스에 왜 골렘이 있는 거지? 기분 탓인가?
저, 저기 던졌어, 아까.
야, 저, 야, 저, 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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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격 저격 견제 좀 해줘. 저격 견제. 나 지금 계속 쏘고 있어. 나 지금 계속 쏘고 있어.
막는 중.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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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진영 막는 중.
일로 간다.
어, 뭐야, 뭐야, 나, 나, 야, 나, 나 왜 집어?
봐봐, 아까부터 트롤하니까 나 찍고 막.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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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야,
왔다 갔다 저거
어, 인간 났다, 인간 났다, 인간 났다, 인간 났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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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못하게 막아, 못하게 막아.
아니, 뭔 낚으라고!
닦고 닦으려고 해도 테크가 밟고 날아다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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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바트 줘봐, 야바트 줘봐, 그냥.
저 내려, 저 내려.
난 나빴어.
오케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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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야, 배제, 배제부포,
어?
아니야, 벨제버프 잡은 거야.
배제부포예요.
아, 뭐야, 배제이버프 잡은 거야? 아, 걔가 앞으로 왜 나와?
적해차 견제 좀요.
와, 양궁대 구백씩 들어가, 미친. 어, 뭐야? 어디서 움직이는데? 와, 이 괴물 같은 새끼 언제 죽어 이거? 저 내가 쏘고 있는 거 우리 팀 거 쏘고 있는 거 아니지?
아마도요?
아, 또 또 뭐 날아온다, 씨. 우리 어떤 거야 이거? 아, 아, 아. 아유, 씨. 야, 야, 얘한테 이거 철화살 좀 쏴봐. 철화살 가져와서 뒤 천십 바퀴더만.
그러면 넌
밤낮으로 싸우고 있어. 또. 아, 나 또 죽었다. 아, 씨.
죽여야 돼, 우선.
아, 이 새끼가 언제 죽어 도대체? 이래서 인렉스가 있어야 돼. 이제 저러다 갑자기 쟤네 인렉스 가지고 오면 큰일 난다고.
어, 너 딱 깔아.
야, 야, 그리고 베이스에서 기가 갖고 있, 기가 가지고 올 수 있으면 기가도 갖고 와봐.
아, 써, 써. 아, 기가 그래봐야 백밖에 안 바뀌어.
아니, 기가 존나 약해.
응. 쟤네 왜 안 오냐 근데 쟤네들.
너 그냥 가서 갖고 와. 철화살이나 양궁 좀.
양궁 가져. 양궁 그냥 양궁으로 써. 양궁으로. 오백씩 들어가 딜.
어, 차장님 스텝이 장난이 아니네요.
어. 아, 저격 쏘니까.
어, 나이스!
아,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인도미누스 렉스, 인도미누스 렉스, 인도미누스 렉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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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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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인도 나왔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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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인도, 인도 미룩 나왔다. 어, 뭐야, 뭐야, 데미지!
어디에? 어디 있는데?
뒤, 뒤에 있잖아요, 차장 뒤에.
난 안 보여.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앞에.
아니, 진짜 나한테 안 보여! 버그인가 봐! 어, 뭐야, 이거 인간.
어, 죽는다, 차장 죽는다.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진짜 방송 봐봐. 아, 야, 야, 아이씨. 어, 야, 일렉스 보인다, 일렉스 보인다. 아이, 지금 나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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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끊어봐, 이거. 아이씨. 아니, 얘가, 아, 얘가 지금 나한테 그거 걸어놨어. 플랭크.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와, 이거 뭐야.
아씨. 아무것도 못하네, 이거. 아유, 씨. 저거 어떻게 끊어야 돼? 저거 그거 걸리면?
도끼질하면 됩니다.
아, 도끼가 없는데.
우리 양궁이 다 캐차리 있는 게 끝임. 없어 집에.
그러니까 왜 다 캐찰에다가 넣어놨어, 야바. 아니, 보사. 그럼 캐찰을 계속 우리가 캐찰에 가야 된다는 소린데.
아니, 나 인도미녹스랑 지금 다이다이 까고 있는데
아, 인렉스가 너무 빨라, 저거. 저기, 아우, 야, 상대로 만나니까 개짜증나네, 씨.
캐찰 야비 타고 있어요.
야바, 너 잠깐 내려올 수 있냐? 너 내려오면 죽나?
아, 저 지금 여기서 도와주고 있는데. 두 명이에요.
아, 아니, 거기, 거기 안에 아이템이 다 있어가지고.
아, 씨.
어, 씨, 일렉스 봐. 어, 일렉스 개 미쳤어, 씨.
죄송해요. 다리, 일로 다리로 올라와서 다리 건너요.
아, 죽을 것 같은데?
뭐야.
경로? 아.
어, 야, 나, 나 밑에 있어. 야, 그, 아니, 아니, 그렇게 세요?
코코님 일로 올라오고요.
에.
일로 따라오세요. 일로 올라, 올라와세요 그냥.
아, 씨.
낚았어.
수다?
네, 기수 낙.
Nice!
저
주세요.
Nice!
잡았어, 잡았어!
Nice!
잡았어!
Nice!
나이스!
Nice! Nice! 빠져요, 빠져요, 이제 빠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저희 색깔 예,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어? 오케이, 됐어. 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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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빠져.
맞아 맞아 맞아.
야, 그러면 지금부터 빨리, 빨리 지금 정찰 시작합시다. 인도미누스 잡아야지, 빨리.
얘 피도 없는데 그냥 위에, 위에서 던지고 그냥 갈까요?
어, 야, 적기지 위에 던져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어, 저 옆에 그거 태, 어, 거기 있다.
어, 나, 나 떨어졌는데? 어, 뒤에, 위에, 위에 적, 위에 적.
야, 태, 야, 야, 캐체 내려온다.
뭐야, 뭐야, 기가 내렸어, 기가 내렸어.
어, 야, 기가다, 기가다. 씨. 아이씨. 내가 일단, 내가 일단 탔거든?
위에서 그냥 떨어지면서 같이.
기가 기수 낚았어요.
나이스.
어, 내가, 내가, 내가 지금 기가 잡고 있어, 기가 잡고 있어. 캐체라고 다. 야! 야, 이거 기가 미치. 아, 나 타페자라한테 죽었어. 웬 타페자라?
아, 이거 상대 상대 캐체 견제하고 있었어요.
아, 이거, 이게, 아, 나 이거 지금 팀 킬 당한 거야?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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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렉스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야, 그냥 렉스 줘, 그냥. 아씨.
와이번 기수 낙.
나이스.
나이스. 아, 오늘 야비 진짜 하드 캐리 한다. 오늘 야배 날이다.
아, 내가 캐차를 탔어야 되는 건데. 거의 야배 한 두 배쯤? <laughs> 한 발도 안 하죠? 네, 인정하는 거죠.
봤어요. 빨리 뭐 일 다 해봐요 좀.
<laughs> 아씨.
떨어질 때가 아니라고요.
아, 야, 근데 이거 진짜, 야, 캐찰에다가 자원 다 넣어놓은 거 이거 누구 판단이냐?
나이스, 와이번 컷, 나이스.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야, 우리 무기가 하나도 없어, 지금. 아씨.
아, 이거 금고에, 금고에 넣어놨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왜 다 캐찰에 넣어놓은 거야, 아이템을.
아니, 왜 타피잖아!
어.
아까부터 듣기로 하는 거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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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 너 오늘 나가 있어. 어, 본, 너 오늘 나가 있더라, 그냥.
저희 그 그냥 가만히 놔두시죠.
이거 내 거 왜, 이거, 이거 왜 놔둬, 가만히.
아, 그게 아니라 텔포 태워서 보내려고 했죠.
어, 어. 기다려, 기다려, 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뒤에 이거. 아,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그, 그 캐찰. 아, 기순아. 아씨, 나 낚였어, 지금. 아유, 씨. 야, 저 뒤에 캐찰도 좀 잡아봐. 네.
와이번, 와이번 한번 잡으면 됩니다.
마이번 기수 컷.
나이스.
오케이, nice cut, nice cut.
깠어요.
아, 이번 컷.
우리 전초의 사람.
걸어갈게, 걸어갈게. 저쪽 버,
전초의 사람. 기가 기가.
어, 야, 나 텔포.
밑에 기가.
밑에 기가.
야 이거 야 이거 캐찰 좀 잡아라 저거.
야, 픽업 모드 좀 갖고 와봐.
아!
쏘지 마, 봇 꺼져. 아니, 저, 저, 저 쓸데없는 거 왜 타고 다니는 거야? 아, 저 못 참겠어. 계속 말 안 하고 있어도 계속 저것만 타고 댕겨.
뭐, 뭐 하고 있는데 쟤.
테크 다 뺐다고.
내가 다 필요. 아니, 그 말고 다른 거 좀 달라고. 집에서 가져와봐. 아니.
<laughs>
없어. 덤비는 게 없어 우리 지금. 이거 말고.
야 이거 야 이 새끼 이거 뭐 무적이냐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아니 미친 개찰이야. 지금 무슨 정신병자 같은 개찰이 있어.
아니, 캐찰 잡았어요, 아까. 그 또
아니
여기 여기.
나온 거예요.
뭔 소리야. 우리 지금 테크 캐찰 지금 미친 캐찰 한 마리 있다니까.
캐찰 두 마리째 잡을게요, 그러면.
어. 아 쟤 그리고 데미지도 이십일밖에 안 들어가.
아, 그놈의 테크타페 좀, 씨. 컷.
캐찰 컷.
예.
오케이. 그 뭘로 잡았어 캐찰 도대체?
야, 야, 보사 궁둥이에 쏴도 돼.
제가 양궁으로 해요.
아 양궁딜이 확실히 세구나. 아 저격 쓰레기 같은 거야.
궁둥이.
야 도대체 이거 가는 다리 길목에다가 성 쪽에다가 누가 도대체 금고 깔아놓은 거야? 이거? 야 오늘 이거 거의 인사이딩 수준이야.
기가 컷.
와 오늘 레알인데 이거 레, 레전드야 진짜.
딱 누구라고 피해 안 해.
기가 잡았어요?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야, 빼자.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보다 내가 갈게.
어 이제 빼자 빼자 빼자. 어 야 우리 기지 쪽으로 나 올려봐봐. 나 이거 나 이거 안 되겠어.
스텝 컷.
나, 나 이거 나 범인 잡아야겠어. 그래서 봐봐. 야!
보자.
야 여기 이거 도대체 이거 금고 누가 깔아놓은 거냐고 요거.
이거 제가 깔아놓은 건데? 아니 그
여기다가 금고를 왜 깔아놓냐고 도대체. <laughs> 뒤에 뒤에 저기 뒤에 캐찰이 있고 여기 앞에 금고가 있어.
아니 캐차를 아니 캐차를 원래 여기 없었어요. 그래서 깔아놓은 건데.
아 나 미치겠네 씨.
이, 이거 한번 꼬라박고 가자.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저거 안 나오네. 포기했나?
저한테 다, 다 웃겨서 포기했나 보죠. 나한테 다 죽었어. 이게 안 나오네.
음. 아 오늘 야비 진짜 잘했어요 근데 진짜. 빨리 떨고 투하!
어
아, 내려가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 안 돼!
투하! 아 죽나 저거 그냥 바로?
거의.
딱! 저 가까이 가서 중립쪽 불러봐야겠다, 다시.
어 뭐야 씨발 뭐야 이거. 오, 어 깜짝이야 뭐야 이거. 오씨. 어씨 웰던으로 입고 있어. 아 저 못 쫓아가겠다 씨.
캐차 개끝.
아 빠지자 빠지자. 어 아, 빠져요 빠져요.
예.
어.
너 어마무시하다?
뭐가요?
어?
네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일단은 저 그 여기 어디야? 어 일단 <laughs> 저희가 그 아 많이 듣고 있네. 음 그 인렉스 그 잡았고요. 지금 바로 또 인렉스 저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리스폰이 될 거예요. 바로 한번 찾고 다시 저희 걸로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아, 뭐냐고요!